귀여운 시계. 지금은 산보를 갑니다. 배가 너무 불러서. <laughs>
생각도 안 했는데.
지금 레스토랑이 다, 다 비어있어. 밖에는 수영장이에요. 예쁘다.
어? 이거 뷔페 먹었잖아. 아침에.
늦어!
놀라야 돼, 놀러 가야 돼.
칠월 오일 새벽 네 시 십팔 분.
그렇지, 그거야.
대가족.
어? 혼자서 뭐하노? 어? 혼자서 뭐하노? 어?
<laughs> 파도. 달밤의 체조랄까? 차의 흔적.
내만 들어가. 아,
언니랑 이제 먼저 헤어집니다. 내일 형부 일이 있으시대요. 잘 가.
어, 그렇지.
신고, 새 양말 신고, 새 양말 신고, 새 양말 신고, 해를 보러 간다. 축축축축.
저, 저 해무가.
와, 어쨌든 너무 예쁜 것 같다.
맞아.
와, 저기서 해가 뜨는가 봐.
어.
와, 너무 핑크 색깔이다. 내가 지금 신고 온 양말이랑 딱이다.
구름이,
<laughs> 어.
구름이 많아서 이거, 어? 별로겠다 했는데,
그니까. 와.
야, 구름이.
하늘 진짜 너무 예쁘다. 일로 나가야 되지. 그, 글로 나가도 된다. 글로 나가도 된다. 결국 엄마 아빠를 끼워서 해를 보러 간다. 지금 나가면 핑크 색깔, 핑크 색깔. 이제 뜬다. 이 신발 신어라. 이거 내줄게.
와, 핑크 색깔이다.
잘
아빠, 아빠, 오만상이네, 오만상. 카메라 찍고 있대. <laughs>
와.
저기 뜨는 것 같은데?
오르고 있지? 오르고 있지?
저기 살짝 보인다.
어, 어, 올라온다, 얘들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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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빼꼼, 빼꼼.
그래. 저거를 보기 위해서 기다린 거야.
아빠! 뜨고 있어요! 아빠도 결국 나오셨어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오고 있다, 오고 있다.
해가 순식간에 빨리 뜨더라고요. 구름이 많았는데도 너무 잘 보이고 색깔도 핑크라서 진짜 너무너무 예뻤어요. 다 떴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저거, 저거,
어, 뭔가 하늘이 막 열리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어. 이 진짜 용 같다, 그자?
그러니까 용이 좀 내려왔네.
이렇게, 이렇게 와, 와.
그러니까 용 모양이다.
<laughs> 하늘에서 보내줬는 것 같다, 용을.
와, 우리가 용도 봤네, 여기 와서.
가라고.
하늘에 용이 떴어요, 용이. 용이, 용이 막 입 벌리고 달려오는 것 같지 않아, 얼굴이?
야, 아직도 벌렸어. 이제 눈부신 이제,
이제 노래졌지? 어. 아, 우리가 맨날 이런 해를 보고 사는구나.
그럼,
근데 여기서 보니까 되게 특이하, 특별한 것 같아. <laughs> 오늘 보니까.
그자.
어.
근데 구름이 너무 멋지다.
진짜, 구름이 진짜 멋있다.
좋아, 좋아. 완전 저, 저, 천사, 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
천사야, 천사. 천사들 춤을 춘다.
신장, 신장님 안 간다, 신장님.
아, 맞네. 그런 느낌이 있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아, 이제 좀 빨개졌다. 와, 저건 아직도 아무래도 용 같고. 이 구, 구름이 미쳤는데.
아, 끝내준다.
약간 낙엽 날리는 느낌으로. 수채화.
우와,
아, 요런 하늘이다.
우와.
왠지 저 해가 다 올라와도 빨갈, 빨갈 것 같다.
음. 이쪽으로 오는 것 같지?
음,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빗살이 쳐진 느낌. 오, 이 파스텔 색깔 너무 예쁘다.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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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물을 못 담네.
카메라가 눈을 못 따라가.
응.
인간의 눈은 정말 있잖아. 아,
너무 눈이 이게 광, 광활해.
이제 이제,
완전히 노란 색깔이다.
야,
아, 아까 그 핑크 색깔 해가 노랗게 됐네.
야, 아까 색깔 너무 멋지지?
어.
이제, 이제, 아,
깜짝 놀랬다.
그, 그, 구름이 많아.
핫핑크. <laughs> 꿀렁꿀렁, 꿀렁꿀렁. 귀여워요. 아싸. 룰루, 아침 커피를 타주시는 상희 이모의 뒷모습. 삼촌은 찍지 않도록 하겠어요. <laughs> 아침 풍경. 놀고 먹고 자서. <laughs> 아침 고구마. 하하. 오,
오, 이만큼 있네. 애기 느낌이네, 이거 완전히.
어?
그렇네.
야, 그만이 거지야 되나? 난 반바지 입고 있다. 어, 옷 옷
나도 반바지다. 하하.
아,
경면이는 길어져서 괜찮겠다. <laughs> 이모는 짧아서 이만큼이지만.
그래. 오, 오, 너무 춥다.
쩝쩝.
근데 여기 따신데. 그러면 춥네.
앉아도 되겠다.
어, 앉아도 되겠다. 와,
아이고, 선크림 발라야 되겠는데.
아니, 이 사진 찍사들이 이렇게 하라던데, 다리를 이렇게.
이모 엄청 섹시하더라, 자세가.
그래. 아니, 찍사들이 다리를.
<laughs> 응,
아니, 그 있잖아. 그, 이, 이 계단 오를 때 이렇게 봐봐봐, 경민아.
응, 응, 응,
찍을 때 이렇게 찍으래. 계단 올라갈 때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으래.
응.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다가 이렇게 찍으래.
각을 살려갖고.
<laughs>
<laughs>
돌아보면서 이렇게 딱 찍으래.
어, 느낌 있는데, 이모.
어, 맞나?
어, 요염한데.
요요하게 이거 좀 잘 나오게, 좀 날씬하게 보이게.
어, 잘 넣게 보이게.
여름에 와야지. 여름에 물도
에스라인으로.
어.
수영하고 애들 그래 놀지.
근데 여름에 쉽게 오겠나?
아, 서비스.
와, 씨, 이건 가격도 모르노.
안녕. 팁 두고 갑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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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따로 들지, 하나를.
아이고, 이뻐라.
할머니 오늘 고시네요.
야, 모기도 나왔다, 모기도.
쩝쩝쩝.
어? 모기도 이제 다 끝났다, 나왔다.
정이모 날씬하구만.
검은색만 입으랬어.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들고 사이즈 제가.
간다.
간다.
뭘 그리 많이 챙기는 거야?
아, 이거 봐라, 이거.
갑니다.
저기 안, 저기 안 봐라, 이봐라, 이봐라 떨어졌다.
이봐라.
아니야, 하는 방법을 알았다, 이제. 하는, 하는 방법을 알았다.
아, 까만색. 이보다 세 번이니까 주더라는데.
네.
결혼 좋아, 결혼 좋아.
예.
이렇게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돌아가면서 쫙.
나갑니다.
우리도 이런 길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나갑니다.
바이.
굿바이. 이제 우리 가족은 점심 먹으러 갑니다.
아까 우리 한대 본다.
좋은 데 잡네.
<laughs> 메뉴는 자주 왔던 한정식집.
하시면 되고요. 요거 생선은 순살이에요. 가자미 생선.
이거는
맛있겠어.
건배!
건배!
우리 갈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 좀 먹기 시작하자, 그러면.
자, 우리 하나씩 나누자.
어, 그래, 그래.
네.
나도 몰라도.
아, 너무 맛있겠다. 위하여!
야, 저 완차나무 씨 뜨거워.
맛있겠어. 어제 밤에도 두세 시에 주무시더니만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도 수다는 계속되었습니다. 할머니, 들어가세요.
잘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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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튜브 잘하고.
네, 숙모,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예.
고마워.
엄마, 엄마 목에 쉬고 있던 거 어디 갔노?
어.
다음에 또 봬요.
유유였다.
아, 그렇나. 슬기하고 만납시다.
이모 잘 가요.
안녕, 이경민이 이쁘니.
안녕.
어, 경민아, 보자.
야. 네, 이모.
너무 재밌었다.
또 봬요. 네네.
인생 고민 열심히 해라.
네. <laughs> 엄마한테 얘기했거든요. 이모들 서울 가는 거 적극 추천한다고. 엄마 표정이, 응? <laughs>
아, 안정일이 어디로 가노?
엄마 티 너무 잘 어울린다.
엄마, 티가 너무 잘 어울린다.
간다. 안상이 티 고마워.
안녕!
티 고마워.
아, 간다, 이제.
간다.
삼촌 덕에 아난티에서 실컷 잘 일 박 이 일 놀고 갑니다. 유호!